안녕하세요, 세타입니다. 12월 11일입니다. 리플 이번 며칠간 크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리플 차트에서 보시면 저번에 말씀드렸던 21년도 고점 구간 그리고 가파른 상승 중 매물대를 만들고 있는 해당 지지구간에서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물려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지지구간에서 물을 탔다면 단기적인 상승분이긴 하지만 충분히 탈출도 가능했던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지지와 저항 그리고 돌파는 매우 중요한 매수매도 타점입니다. 11월달 리플의 강한 상승 이전 영상에서 리플 700원대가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이 매수자리라고 언급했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1차 저항대 750원 구간까지 상승이 가능하다고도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유는 해당 구간이 강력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계속 해당 구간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이에 해당 구간에서 절반을 익절하시고 750원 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구간에 한번 매수를 해보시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었습니다. 이후 크게 상승을 했던 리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1,500원대를 저항 구간으로 잡아드렸고 해당 구간을 돌파하면 매수를 한번 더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렸었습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리플은 돌파를 하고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매물대인 2,000원대를 돌파하면 큰 저항 구간이 없기에 2,000원대를 돌파하면 매수해보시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락이 나올 경우 반익절하신 분들이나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상승 추세에서의 첫 지지 구간인 21선의 2,800원대에서 한번 1차 매수를 해보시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지지 저항 자리는 제 리플 지지 저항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제가 물을 타서 평단가를 낮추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리플은 현재 달러로는 1.9달러까지 하락이 이루어졌지만 전문가들은 저점 매수 기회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고래 매집, 네트워크 활동 증가, 그리고 강력한 시장 구조 등 세 가지 요인이 리플 가격의 추가 상승을 뒷받침한다고 말했는데요. 최근 리플이 조정을 받는 동안 고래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에 나섰습니다. 현재 1000만 개 정도 리플을 보유한 고래 지갑이 12월 3일부터 8일까지 1억 2천만 개의 리플을 추가 매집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는 대규모 리플이 인출이 되며 자가보관 지갑으로 이동시키는 움직임도 관찰됐습니다. 그리고 리플 레저의 활성 주소 수가 11월 1일 기준 약 2만 개 미만에서 12월 3일에는 10만 8천 개로 약 440% 이상이나 증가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이건 거래 건수가 140만 건에서 390만 건으로 약 190% 증가하여 네트워크 채택과 활동성이 대폭 상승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리플의 가치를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렇게 리플의 강력한 수요가 폭발하면서 앞으로 계속해서 멋진 상승 랠리를 만들어줄 것이라고 예측이 되며 현재 저점 매수한 고래들이 등장했던 것으로 현재 조정에서 빠르게 다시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단기적 조정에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기술적 차트 관점에서도 리플이 암호화폐 중 가장 강력한 차트를 형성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베테랑 시장 분석가인 피터 브렌트는 리플 차트를 공유하면서 암호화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차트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대칭 삼각형 패턴이 수렴 중인 리플 차트를 공유하면서 리플이 조만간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을 한 뒤 지속적으로 차트를 현재 공유하고 있는데 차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3년부터 2017년까지의 고점과 저점을 잇는 삼각형 패턴이 발견되었는데 해당 고점 추세는 저항선입니다. 이 저항선을 뚫고 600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는 만약 1000만 원을 투자하신 분들은 60억 원을 만들어줬던 굉장히 역사적인 랠리였습니다. 보시면 이 삼각형 추세의 힘이 첫 번째는 4년 동안 이루어졌고 두 번째는 7년 동안 그 힘을 비축했었습니다. 아마 여기서 터지는 그 힘을 전문가들 같은 경우 300달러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건 너무 장기적인 상황을 보고 말하는 것이고 현재 단기적인 상황으로는 적어도 10달러까지는 별 어려움 없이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리플은 현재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진 상태인데요. 이에 해당 하락을 오히려 전 큰 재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었고 현재 시장 리플 무리 없이 잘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리플 저희 소통방 인원들에게 지지 저항 라인 구간 알려드리면서 손익비 좋게 매매 중에 있는데요. 이 지지 저항 자리 말고 제가 리플을 저점에서 사모았다가 꼭대기에서 팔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리플 펌핑 지표를 활용했기 때문인데요. 이 리플 펌핑 지표는 리플의 캔들 움직임을 7년 동안 연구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리플 펌핑을 활용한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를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차트의 저점에서 윗방향의 화살표가 등장하고 캔들이 붉은색에서 녹색으로 변하는 이때 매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점의 시그널은 캔들의 색이 녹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붉은색으로 변할 때 익절을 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매매를 하신다면 큰 프레임인 시간봉에서 이번 리플 하락 조정 때 딱 본절로 나올 수 있었으며 만약 중간에 절반 익절을 했었더라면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오셨을 수도 있겠죠. 이번 하락장 때 해당 차트가 매우 빛을 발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포지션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5분봉으로 해당 시그널을 발견하고 매수 포지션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번 하락 때 겨우 마이너스 1%의 미비한 손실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하락을 피하시고 나온 매수 시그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면 적어도 5%의 수익은 보셨을 수도 있겠죠. 만약 여기서 레버리지를 사용하셨더라면 5%보다 더 큰 수익을 얻으실 수도 있었죠. 리스크 관리 측면으로도 우위에 있지만 특히 상승장에서 해당 지표를 5분봉 단타로 하신다면 초록색 시그널이 뜨고 붉은색 삼각형일 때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하루에 37%의 수익도 벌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당연히 레버리지를 사용한다면 이 수익은 더더욱 커지겠죠. 이렇듯 큰 하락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기도 하며 상승장에서는 꾸준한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는 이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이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메모장에서 모두 선택하기를 하시고 복사하기를 누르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소스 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신다면 리플 펌핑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리플 펌핑 지표를 확인하셔서 매수 시그널에 매수를 하시고 매도 포지션에 매도를 하신다면 리스크 관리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리플 펌핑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7번과 리플 펌핑 소스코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리플 펌핑 소스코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래들의 흔들기에 당하지 마시고 꼭 큰 수익 벌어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